얘들아 안녕. 드디어 극장판 2탄이 나왔다고. 어이, 좀 비켜봐. 어휴. 왜 2탄이 나왔냐면 극장판이 이번에는 1시간 5분에 끝날 거야. 저번에 한 2분 몇 초에 끝났잖아. 오페라하우스 극장판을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그냥 오페라하우스 써줘가지고 못했어. 그리고 지난 영상 피아노 탄 해봤지? 진짜 장난감을 계속해서 좀 쓸쓸하더라. 그래서 게임을 해본 거야. 내 대사 좀 해서 내 대사 좀. 그리고 말인데 우리 친구 바바가 새로 등장했어. 바바는 우리 아까를 도와줄 거야. 자, 이제 가. 야, 여러분 극장판 2탄의 제목은 환타의 시간여행기.
바바.
근데 바바 때문에 다 안 보인다.
극장판은 몇 분이지?
1시간 5분에 끝날 거야. 형, 근데
1시간 5분은 너무 길지 않을까?
어? 그게 충분한데 뭐. 1시간 5분에 끝나니까 엄마가
1분 50초.
한 16분? 17분? 한 20분 정도? 20분 정도 끝날 테니까 그 뭐 환타의 시간여행은 모든 것을 다 총 집합하는 건데 빨리 끝낼게. 여러분 진짜. 그리고 조회수가 루피스 100회가 되면 야미테리우스를 주는 이벤트를 하도록 할게. 안녕! 구독하시 꾹꾹 부탁드려. 구독자 6개도 먹어야 된다고. 바바야 안녕 인사 좀 해줘. 안녕. 우리 안 보인다. 끝!
안녕.